네, 안녕하십니까. 원석입니다. 오늘은 중대 발표까지는 아니고 꽤 정도 되겠다. 꽤 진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미 썸네일이랑 <laughs> 제목을 보고 짐작을 하셨겠지만, 네. 아무튼 제가 2022년 그리고 2023년 지난 2년 동안에 MBC 스포츠 플러스에서 베이스볼 투나잇 야구 하이라이트 더빙을 했었죠. 그리고 이제 2024년인데 3년차 시즌을 앞두고 있었던 시기인데 올해 2024년에는 베이스볼 투나잇 야구 하이라이트 더빙을 하지 않게 됐습니다. 작년부터 야구 하이라이트의 하이라이트를 따로 릴스로 만들어서 instagram에 올리고 또 야구 팬분들이랑 막 이렇게 저렇게 소통을 하고 그랬었는데 올해는 이제 그렇게도 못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올해 되면서 사실 이벤트성으로 하이라이트가 들어가는 그 부분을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서 야구 팬분들이 직접 멘트를 한번 짜서 짜신 그 멘트를 제가 한번 더빙을 하고 그 더빙본을 실제로 그 원작자분께 선물로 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해볼까 싶었는데 결국엔 그런 것도 아이디어로만 남게 됐습니다. 씁쓸하네요. <laughs> 왜 이렇게 결정이 됐는지를 말씀드리려면 일단 이 야구 하이라이트 방송의 구조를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2010년대쯤부터 이런 야구 하이라이트 프로그램들이 만들어지기 시작됐죠. 그리고 그러면서 지금까지 대략 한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야구 시즌이 됐다라고 하면 이 야구 하이라이트 프로그램까지 방송사의 메인 콘텐츠가 됐던 시기가 지난 10년 정도였었는데, 그런 프로그램에 들어갈 하이라이트가 당연히 필요하겠고, 그러면 또 그 하이라이트에 들어갈 캐스터의 목소리가 필요했겠죠. 근데 그동안에는 사실 타 방송사의 캐스터, 해설위원 분들의 목소리가 우리 방송사에 들어오는 게 좀 애매했던 것 같아요. 당연히 그렇겠죠. 엠스플인데 SBS 스포츠의 캐스터의 목소리가 하이라이트로 들어온다? 이거는 사실 그렇게 생각을 안 해본 거기도 하고, 만약에 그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낯설게 느껴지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있어요. 아무튼 타 방송사의 목소리가 우리 방송사에 들어오는 게 사실은 제한적이었으니까 그동안에는 그런 문제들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에는 하이라이트를 만들 때는 중계 방송사가 있으면 그 방송사가 제공하는 영상들이 있어요. 아무것도 안 들어간, 그러니까 오로지 현장음만 들어가 있는 깨끗한 영상들을 받아와서 그걸 우린 클린 영상이라고 부르거든요. 그 클린 영상들을 받아와서 그걸 편집 가공해서 만들어진 하이라이트 영상이 생기면 그 하이라이트 영상에다가 제가 이제 목소리를 입히면서 실제 엠스플만의 하이라이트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런 식으로 지난 10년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 쭉 해왔던 게 지금까지의 구조였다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게 다 돈이긴 하거든요. 더빙하는 캐스터들이 경기 수만큼 필요한 거니까. 근데 그동안은 돈이 들더라도 이렇게 쭉 별일 없이 무난하게 잘 해왔는데 이제는 그게 안 되나 봐요. 뭐 적자가 심한 건지 아니면 제작비를 감축해야 된다든지 뭐 그런 자세한 내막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각 방송사들이 협의를 해서 이제는 캐스터들의 목소리를, 그러니까 타 방송사의 캐스터들의 목소리를 우리 방송사에서도 끌고 올 수가 있게 됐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협의를 했대요. 그러니까 이제 SBS 스포츠 캐스터의 목소리가, 해설위원의 목소리가 엠스플 하이라이트에도 나올 수가 있게 된 거죠. 그 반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이제 더 이상의 더빙할 때 들어갔던 캐스터의 인력은 필요가 없어지는 거겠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올해 야구 시즌에는 함께하지 <laughs> 못하게 됐습니다. 네, 아마 이제 이런 게 앞으로 쭉 가지 않을까 싶어요. 한 번 절감을 해놨으니까 뭐 이대로 뭐 큰 문제만 없다라고 하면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될 것 같고, 결국에는 더빙을 했던 그 하이라이트의 역사도 정말 역사로만 남게 되는 거죠. 아, 이게 뭐 티빙이 뉴미디어 중계권을 사들였다라는 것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겁니다. 그냥 업계 전반적으로 상황이 많이 안 좋나 봐요. 최근에 슈카월드 영상에도 나왔던 것처럼 뭐 콘텐츠 사업자들이나 방송사들이나 아니면 제작자들이나 전체적으로 비용에 대한 그런 리스크는 항상 있었던 거고, 그것들을 이제는 줄여나가고 있는 요즘의 시기다 보니까 아나운서, 프리랜서, 뭐 캐스터 직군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됐구나 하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결국에는 프리랜서의 입장이니까 그런 결단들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아, 그래도 엠스플과의 동행이 끝났다는 또 아닙니다. 야구 시즌에만 빠지게 됐다라는 거지 엠스플이 담당하고 있는 다른 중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중계들에는 간간히 <laughs> 투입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것도 순번이 있기 때문에 뭐 제 차례가 되면은 또 저한테 돌아오겠죠. 그래서 앞으로는 다른 종목들의 중계를 통해서 제 목소리가 아마 방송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도 뭐 결국에 기다리고 기다리던 야구 시즌에 못 들어가게 된 거니까 뭐 고정적으로 하던 일이 사라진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다시 취준의 시기가 <laughs> 돌아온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도 중계가 아주 안 잡히진 않을 거니까 그러면 또 일이 많이 없는 프리랜서의 삶인가 싶은 생각도 있고, 뭐 이래저래 조금 혼란스럽기는 한 상황인 것 같아요. 설 연휴 즈음해서 이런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근데 개막을 한 달 정도 앞두고 갑작스럽게 이렇게 전해듣게 되는 소식이라서 진짜 억장이 아주 그냥 우와, 어떻게 이런 날벼락이 다 있지? 왜 나한테 이런 억가가 다 있지? 이런 <laughs> 생각으로 좀 한동안 힘든 시기를 보냈던 것 같아요. 뭐 물론 아직도 혼란스럽긴 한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긴 한데, 그런 덕분에 뭐 그동안의 영상이 조금 다크하거나 우울하거나 힘든 소리를 계속했다거나 아니면 끙끙 앓는 소리들을 계속 냈다거나 그랬던 것 같네요. 지금에서라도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도 이왕 이렇게 된 거 뭐 어쩌겠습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행인 점, 오히려 좋아하는 점들을 찾아보자면 이제 드디어 야구 직관을 갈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사실 그동안 스튜디오에서 야구 영상만 계속 봤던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야구장을 직접 가서 경기를 직관한다? 이런 것들은 사실 꿈에나 나왔던 그런 일들이었는데 뭐 이제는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일이 없으니까 <laughs> 오히려 야구장을 더 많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다행인 것 같다 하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올 시즌에는 그동안 못 갔던 직관을 엄청 다녀볼까 하고 있습니다. 뭐 당장 이번 메이저리그 개막전, 개막 시리즈도 그렇고 다가올 KBO 리그 개막전도 그렇고 앞으로 뭐 경기가 있다 하는 그런 지역들도 많이 다녀볼까 싶은 생각들이 있어요. 그 지역들을 다니면서 여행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면서 야구 여행을 콘텐츠로 한번 또 담아볼까 이런 생각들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만나게 될 경우가 많이 생길 것 같은데, 만약에 야구장에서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어디선가 익숙한 목소리가 들리는데 하면은 저일 거니까 <laughs> 많이 많이 와주시고 많이 많이 알아봐 주시고 먼저 인사도 해주시면은 반갑게 얘기도 나누면서 그렇게 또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주저없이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또 나만의 기대가 아닌가 몰라. 또 막상 갔는데 또 아무도 안 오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오프라인에서도 만날 수 있는 계기들이 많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쨌든 저는 다시 야구 팬 중에 한 명으로 돌아갈까 합니다. 그리고 또 뭐 다시 신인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이것저것 여러 가지 해볼 수 있는 것들 다 해보는 그런 도전자의 삶이 될 것 같아요. 그 사이에 또 일이 있으면 뭐 중계 나가고 강의도 하고 이것저것 촬영도 하고, 그리고 또 지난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뉴스 영상도 찍고 뭐 다른 분야에 도전도 하고 이러면서 못 해봤던 것들을 조금 더 많이 해보지 않을까. 고정적인 게 크게 뻥 날아갔기 때문에 그 빈 시간들을 그동안 못했던 것들로 가득 채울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마음이 아프겠지만 어쩌겠어요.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것들 그래도 계속해서 해나가야죠. 그리고 또 뭐 이래저래 도전을 하면서 추가로 좋은 소식이라거나 아니면 또 알려드릴 그런 얘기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빠르게 달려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히 희망차면서도 어딘가 모르게 안타까우면서도 긴 얘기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아마도 서울 시리즈나 개막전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 영상들도 빠르게 작업을 해서 빠르게 또 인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는데 따뜻한 봄들 잘 만끽하시고요. 그동안 야구 하이라이트의 개 김원석이었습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빠이! 아니 뭐 하이라이트를 더 해볼까? 나름대로 방송을 켜서라든지 아니면 현장에서 들려주는 하이라이트? 뭐 이런 것들? 이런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바로바로 피드백해서 바로바로 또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런 추진력을 만들어가길 바라면서 파이팅! 야구나 보러 갑시다. 끝!